여기가 곰치국 이름이 뭐예요?
동해바다 곰치국이요.
동해바다. 여기가 네티즌들한테 인기가 아주 좋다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예. 이게 생긴 지가, 가게가 생긴 지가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, 동해에서 거의 원,
예, 동해에서 아마 이쪽에선 처음일 거예요.
저 원조, 그죠?
예, 예.
처음. 그럼 몇십 년 됐겠네요, 그죠?
예.
어, 어달리가 이 도로가 확장이 되기, 되면서 이렇게 막 생겼겠다.
예, 예, 예.
네, 여기 주로 어떤 사람들이 많이 오세요?
그러니까 동해를 오신다 하면은, 오시면은 옛날에 이 곰치국에 대해서 잘 몰랐잖아요.
예, 몰랐죠.
그 저희가 이 곰치국을 하면서 이제 유명해지면서 한 십, 이거 알려진 지 십몇 년뿐이 안 돼요.
네, 맞아요.
아, 맞아요. 이게, 이게 뭐 외지 사람들은 몰랐는데 여기 오셔갖고 한두 번 잡순 분들이 가셔갖고 자꾸 입소문을 내갖고 이게 소문이 난 거지.
소문을 낸 거예요. 아,
옛날에는 이거 잘 안 잡혔어요.
그 옛날에는 이 그 곰치가 버렸다고.
버렸다 하더라고요. 예, 예, 잡은 거 다 버렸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소문이 나면서 첫째는 또 냉동이 안 되니까 이게 저장이 안 되니까
아, 냉동을 안 하고 생선으로 그대로.
건조도 안 되지, 저장도 안 되지, 생물로만 써야 되니까.
아, 건조도 안 되고 냉동도 생물만 써야 되니까.
아, 예, 예.
야, 그러면 고기가, 고기는 뭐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어족 자원이 많이 고갈이 되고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고기가 잘 나나요? 곰치가?
날 때는 아니 작년 여름까지 안 났죠? 그렇게 애를 먹었죠.
아,
그리고 또 그거구나 단 그거 여름에 칠, 팔월 달에 해필이면은 또 칠월 달에 그거 단속하는 걸 뭐라 하나. 그래 거 금어기 금어기 그거를 해갖고 여름에 몇 년 동안 애 먹었죠.
아,
칠월 달에 해필이면 금어기를 다 해놔갖고 그래갖고 올해 예, 예, 그래갖고 올해 이제 그게 풀렸는데 몇 년 만에 풀렸는데 여름에 나더니 지금 또 이렇게 안 나네.
아, 곰치를, 어, 곰치를 못 잡게, 어, 아.
안 나는 지 한, 한 달간 돼요. 안 나요.
그럼 고기가 안 날 때는 어떻게 하나요? 가게 영업은 어떻게, 예?
못하죠? 못하죠.
아, 영업을 못 하고, 아, 생선이기 때문에 생물만.
이번에도 우리 지금 저번 주말 오전까지만 하고 그때부터 게 어저께 목요일까지 쉬었잖아요.
어, 그리고 지금 이제 코로나잖아요, 코로나. 코로나로 많이 힘들어 하실 텐데, 여기 가게는 어떻게,
아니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단체들 못 받고 그나마 이제 단골 손님들 동해에 오시면은 꼭 이걸 곰치국을 잡수고 가야 한다고 하니까 오셔서 꼭 드시고 가는 게 감사하죠.
어, 예, 어,
단체는 없어요. 네.
그래,
가족 단위 두 분, 뭐, 한 분, 뭐, 이렇게 오신 것도 감사하죠.
어, 여기 뭐 왔던 손님들이 엄청 많던데 아까 보니까 뭐 시를 쓴 사람도 있고 영화 배우도 있고 탤런트도 있고 뭐 감독도 있고 뭐 회사 뭐 그룹 뭐 철도공사 사장도 오고 뭐 많이 왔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 혹시 있어요?
예. 감사하게. 그분들이, 아유, 남는 분들이 많죠.
어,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 한두 사람 얘기해봐.
옛날에 뭐 장관님들부터 저 위에들 솔직한 얘기로 여기 시의원들보다 시장보다 제가 그분들을 더 먼저 잘 알았을걸요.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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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관님들도 오시고, 어, 아, 그러셨구나.
그때도 끝발이 좋았어요, 제가요. <laughs> 예, 예. 그때는 그분들 왔다 오면은 동사무실에 나와서 청소를 할 정도였으니까.
아, 그래 그분들 왔다가 또 다시 반복해서 자주 오기도 하고요.
그렇죠, 예, 예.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중소기업이 다 빠져서 그렇지 기업에서 많이 오셨죠?
어,
일 년이면 한 천 명씩 와 도와주시고 그랬는데 그분들이 지금 삼, 사 년 사이에 다 빠져나갔어요.
어, 어, 어. 저쪽에 보니까 저, 저, 뭐야, 저, 켈리 그 손영희 선생님도 오- 오셨다 갔네.
필리핀.
켈리 글씨 잘 쓰시는 분.
예.
아, 저분은 저 월드컵 오필승 코리아 쓰신 그 분 같은데.
<laughs> 예, 예, 예.
어, 야, 대단하시네요. 그 앞으로 뭐 어떻게, 뭐, 그, 계속 이렇게 해서 이제 뭐, 뭐 계획이나 이런 거 있어요? 뭐, 뭐,
글쎄요. 이제 저도 이제 오래 했고, 또 나이도 있고, 이제 이게 물건이 팍팍 나갖고, 그러면 손님들도 싸게 잡수면 좋은데, 안 날 때는 저희도 어쩔 수가 없어요.
예, 음,
시가거든요.
그렇죠.
시가인데, 여태까지는 그래도 양을 많이 드린다고 드렸는데, 사실 이렇게 하면 저희는 나쁠 게 없어요. 그래도 옛날 그 오시던 분들이 입소문으로 가셔갖고, 오셔, 오시니까 감사해갖고 양을 좀 드리고 이러는데, 글쎄, 뭐, 어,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다 저렇다 말을 못 하겠어요.
아, 곰치가 나고 건강만 되고 이러면 어, 아, 어, 그저 해, 어, 해야 된다.
잘해야 칠십오 살까지는 해야 되겠죠.
아, 그럼 앞으로 뭐 한 십 년 이상 끄떡없이 와도 되겠네.
<laughs> 몇 년을 하겠죠. 아이, 십 년까지는 안 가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예.
그러면 제가 감사합니다. 이러면 박수로 세 분이 같이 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, 예.
고맙습니다.